좋았어, 자이언티. 꺼내 먹어요. 한번 더 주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래.
뒤를 조심해요.
송혜원. 아, 닉네임 졸라. 아니, 나 저 아이디가 그래서 그런 거다. 송혜원한테 뭐라고 한 게 아니다. 아이디가 송혜원이라 그런 거다. 아, 해자. 와, 이거 큰일 나. 뭐하는 새끼야.
뒤를 조심해요.
아유, 다 화물, 근데 화물 쭉쭉 밀고 있어. 좋아. 수고시해. 응.
적포탑 파괴.
아, 뭐야, 누가 나 때려! 아, 분유물, 씨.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뭐야, 무빙, 씨. 야, 무빙 뭐야? 아, 저 겐지만 좀 잡아줘, 겐지만.
노전 개시.
못 죽여. 아, 진짜 짜증나네, 송혜원, 진짜. 아이디가 송혜원이라, 아니, 송혜원 좋아. 겐지가 짜증나는 거다, 에? 그래서 아이디 부르는 거다, 에?
이 개새끼야.
이거 방탄유리야!
개새끼야.
컹스. 술사와. 화물을 밀었어. 좋았어. 나쁘지 않아. 아, 자이언티.
석양이 진다. 석양이 진다.
그럴 땐 이 노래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 그 꼬라 박으면 되잖아. 그 아디오스 보겸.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여러분 상대가 잘하는 것도 있어요. 아, 몰랐다 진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도망가? 도망가?
어디가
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송혜원이 또 나타나겠지, 송혜원? 야, 힐을 잘 줘, 힐을.
아우. 아, 밀었다, 그래도. 아, 야, 힐 좀 제대로 줘. 야타노 카가미야. 그럴 거면 저격하지 말던지. 야, 씨.
꼼짝 말라고.
어, 씨발, 왕이부. 와, 비게이브의 참맛. 나도 모르게, 씨발.
설마 나 죽는 타이밍에 이거 브금 트는 거냐? 설마 나 죽는 타이밍에, 이거 그 브금 맞춰서 트는 거냐, 설마?
나도 모르게 소리까지 아, 씨발.
설마?
와.
설마 저거 고통받는 타이밍에. 혜원아, 죽는다. 혜원아, 죽. 오!
석양이 진.
비벼! 비벼!
까비.
비벼!
거북이 어서 와라.
연결을 유지합니다.
올 거 없잖아.
아, 죽어! 아, 졸라 짜증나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제 알아먹겠나?
야, 어디야? 뭐 하나 날라오던데, 누가 어디야? 어디요?
적의 포탑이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석양이 친.
야, 빨리 부셔봐! 아, 죽은 것 같다, 나. 아니, 그 라이나 옆에서 박치기 같은 거를 좀 쏘면 좋지 않을까? 야, 이 새끼 이거 무빙 실화냐?
미안해.
뒤를 조심해요. 冻住，不许走！
해볼까? 실례지. 이제 알아먹겠나?
저렇게 움직일 때는 그냥 한 곳만 쏘는 게 더 잘 맞더라.
아직 곁에 있어요. 저기요.
석양이 진다.
冻住，不许走！지원이 필요합니다.
어딨어? 용광로 써. 요요요요. 야야야야야! 나노화학제 맞은 용광로였냐? 거의 마인크래프트 양띵급. 어디야? 바스티온. 아!
영웅은 죽지 않아.
아, 뒤에 아나 있었네. 아, 뒤에 아나.
일어나세요.
지금 뒤에서 나한테 힐을 넣어주는 게 지금 젠야타랑 그거였네, 여러분들. 젠야타랑 투일이다 보니까 잘 안 죽었었네. 얘 뭐하냐? 아, 야, 궁에다가 여기까지. 아, 뒤졌다, 니네. 조준 좀 하자, 조준 좀. 야, 대포에다가 지금, 야, 이 전쟁터야, 지금 거의 대포에다가 지금 원숭이 지금. 어, 씨, 아야. 아, 이걸 죽어주면 나는데 왜 바보냐, 나 진짜? 이거를 면상에다 쳐다박았네.
저기
뭐야? 야, 씨발. 동물은 대탈출이다, 이 새끼들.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요?
원숭이의, 저 뭐야? 토르비온의 메인은, 그래, 동물로 따지면 뭐지? 아니, 그냥 벌레. 그래, 벌레로 하자, 벌레. 타이무 빙의 해버렸고. 아, 힐 안 차서 그런가. 아니, 근데, 아나가 진짜 짱나는 게 피를 안 채워버릴 수도 있고, 재워버릴 수도 있어가지고. 누가 비비는 거냐, 대체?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송혜원 일로와, 씨. 아우, 송혜원 진짜, 씨.
미안하다. 석양이 친.
아!
冻住，不许走！
3라운드 종료.
지금 우리도 한 장만 한 그릇 가져가야지.
점수
메이가 좀 못하는 거야 지금.
공수 변경.
천천히 들어, 천천히. 3분 있어. 반갑기는 개뿔. 돌았나. 너 지금 1분 동안 거기 서 있었지? 그러고 보니까 야, 뭐 있어 여기에? 야, 몇 개 박아놨냐 여기다가? 야, 4개나 있어. 씨.
不许走！
아, 야, 4개 있어 왼쪽에. 야, 왼쪽에 4개. 라디오를 대체, 야, 스피커 몇 개 달아놓은 거야, 야, 씨. 야, 씨. 야, 가드 잘 쳐줘라, 해. 야, 야, 뭔 부활이야, 이거! 게이드! 뚫었어! 뚫었어! 거점이야, 병 밀어! 거의 키사르의 야타노 카가미급.
엄호해주세요. 정확히 명중!
아, 잘 좀 하라고 밀어야 된다고. 솔저로 가가지고 트레이서 내가 잡을게.
폭탄 받아! 有本事站住，不许走！
대포! 와, 메이크 패스.
站住，不许走！
1분 13초인데 1분 13초. 야, 메르시 나 좀 잘 봐줘, 진짜. 나 1분 동안 열심히 해볼게. 합류하자, 그냥 이거 합류하자. 원숭이랑 싸우자봤자 손해야. 송혜원! 에이! 송혜원! 힐! 야, 지금 쟤네가 밀고 있긴 한데, 그럼 이거 트레이서로 졸라 빨리 달려가야겠다. 빛의 속도로 달려가겠습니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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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비벼주나, 애들이 비벼주나, 저기서? 제발, 지고 싶지 않다, 진짜.
최종 점수 3대 4. 패배.
아, 딜 금이야. 아, 진짜 조졌다. 내가 보기엔 이거 점수 존나 많이 떨어져 이제.